안녕하세요, 아라왕입니다. 이번에는 시대별 트렌드 메이크업 천구백팔십 년대 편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팔십 년대 초에는 가부장적 남성 지배사회의 모습으로 베이비돌같이 관능적인 짙은 화장이 인기가 있었어요. 이러한 영향으로 대표적인 배우로는 브룩쉴즈가 있었습니다. 투명한 피부 표현과 얼굴 윤곽 라인을 잘 잡아 입체감 있게 피부 표현해 주었습니다. 팔십 년대 후반부터는 메이크업이 자신의 건강함과 개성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사용되면서 컬러풀함보다는 피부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요. 이때부터 소피 마르소와 같은 깨끗하고 자연스러운 내츄럴 메이크업이 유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눈썹은 자연스러운 라인으로 뚜렷하고 짙고 선명하게 그려주었어요. 자연과 환경을 강조하는 에콜로지풍의 영향으로 살구색, 복숭아색, 연갈색, 연핑크와 같은 부드러운 색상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저는 아이 메이크업에 살구색과 연갈색, 갈색으로 비슷한 톤의 컬러들로 사용했어요.
밝은 느낌의 블러셔보다는 브라운 계열의 윤곽을 강조한 치크를 사용했어요. 립은 립라이너로 강조하고 매트한 느낌의 립스틱을 많이 사용했다고 해요. 근데 다른 방향으로 누디한 느낌의 브라운이나 초콜릿 컬러의 립을 사용하고 립글로즈를 선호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시대별 트렌드 메이크업 매주 금요일 오후 유튜브 아라왕 채널에 업로드됩니다. 아라왕 구독해주세요.